안녕하세요, 여러분의 상구입니다. 오늘은 주맥스 선물거래소에서 개최하는 wsot 트레이딩 대회를 상구티비 팀원으로 참여를 해주십사 하고 만드는 영상입니다. 만약 선물 거래를 하지 않으실 분은 이 영상을 보지 않으셔도 됩니다. 일단 오늘 미국 씨피아이 오월 소비자 물가지수 발표를 삼십 분 앞두고 비트코인 호가창은 굉장히 폭풍 전야인데요. 씨피아이가 발표되면 제가 매매를 하느라 좀 바쁠 것 같아서 이렇게 미리 영상을 찍고 있습니다. 지금 보시는 곳은 주맥스 선물거래소고요. 제가 계속 영상으로 소개해드렸듯이 처음에 제가 만 칠천 불을 가지고 들어와서 지금 삼만 삼천 불, 삼만 삼천오백 불 약 두 배를 만들어 놓고 있는 상황입니다. 오늘 오전에 갑자기 급락을 할 때 제가 이만 구천칠백에 걸어놓은 익절 스탑 로스가 터지면서 강제로 익절이 돼버렸습니다. 그래서 어제 삼만 팔천 불에서는 조금 못 미치는 금액으로 현재 포지션은 마감한 상태고요. 씨피아이 지수를 보고 롱을 탈지 숏을 탈지 지금 결정을 할 계획입니다. 지금 마음은 사실 롱에 조금 더 앞서 있는데 상황을 보고 결정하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주맥스 거래소에서 더블유오에스티를 개최하는데요. 제가 주맥스 거래소 추천을 많이 드렸죠. 바이비트의 대리점이다. 그렇기 때문에 안정성은 확실하고 오더 북을 바이비트와 완전히 공유하기 때문에 본사의 거래량을 따라간다. 본사 거래량을 따라가는데 대리점의 장점은 아무래도 수수료가 조금 더 저렴합니다. 할인을 조금 더 제공해드리고요. 그리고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엘지, 엘지 유 플러스가 있고 엘지 헬로비전이 있죠. 엘지 유 플러스의 라인을 쓰는 엘지 헬로비전이 가격이 조금 저렴하죠. 알뜰폰, 알뜰폰 사업자라고 해서 똑같습니다. 바이비트가 엘지 유 플러스라면 여기가 엘지 헬로비전, 뭐 그렇게 생각하시면 편하게 이해가 되실 것 같아요. 아무래도 소비자 입장에서는 본사를 쓰는 것보다는 알뜰폰 통신사를 쓰는 게 조금 더 이득이겠죠. 다만 사용자가 많이 몰렸을 때 안정성은 아직 보장된 바는 없습니다. 그러나 제가 매매를 많이 해봤는데 서버가 맛이 갔다던가 매매하는데 문제점은 하나도 없었습니다. 무엇보다도 바이비트의 트레이딩 화면과 앱 화면을 거의 똑같이 공유하면서도 한글로 서비스가 된다는 점이 장점입니다. 그리고 주맥스는 현물 거래가 없습니다. 선물 거래만 가능하기 때문에 정말 직관적으로 거래를 하실 수 있어서 정말 추천드리고요. 이 거래소의 사용 방법은 제가 피씨 버전, 모바일 앱 버전 모두 영상으로 만들어 놨으니까요. 제가 본문이랑 댓글에 링크를 해둘 테니까 궁금하신 분들은 보시고 제 링크를 타고 할인을 해드리고 있으니까 제 링크를 타고 가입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대회에 참여하시려면은 일단 가입을 먼저 하셔야 합니다. 가입을 먼저 하셔야 하기 때문에 보시고 가입을 하시면 될 것 같고요. wsot 트레이딩 대회는 개인전과 팀전이 모두 있는데요. 둘 다 참가가 가능합니다. 동시에 진행이 가능하기 때문에 개인전도 참여를 해주시고요. 팀전도 참여를 해주시면 되는데요. 제가 현재 상구티비, 상구티비 오피셜이라는 팀으로 현재 만들어 놨습니다. 제가 로그인을 하신 다음에 클릭을 하면 팀에 가입이 되는 링크도 올려놓을 테니까 가입을 하셨다면 로그인을 하시고 이렇게 링크를 타고 제 팀에 지원을 해서 가입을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일정 팀이 모이면 팀전을 저와 함께 진행하실 수 있고요. 대회 규칙과 상금은 이렇게 나와 있는데요. 저는 이 대회를 제 팀을 운영을 하면서 어떤 제 개인적인 이득을 얻고자 대회를 같이 하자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제가 만약에 저희 팀이 잘 해가지고 입상을 해서 상금을 받는다면 팀장 몫으로 추가적으로 어떤 상금이 배정이 된다면 그거는 제가 제 팀원분들에게 기여도에 따라서 공정하게 제 방식대로 나눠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팀장이기 때문에 제 팀이 입상을 했을 때 제가 추가적으로 저만 이득을 보는 상황은 만들지 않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제가 매매를 적극적으로 주맥스에서 하고 있기 때문에 제가 지금까지는 수익을 잘 내고 있는데 팀전에 참여했을 때 제 수익률이 좀 안 나올 수도 있어요. 근데 여러분들이 대신에 수익률을 많이 올려주시면 저희 팀이 입상할 가능성이 높겠죠. 바이비트도 wsot 본사니까 진행을 하는데요. 보시면 진행 기간이 살짝 다릅니다. 그렇기 때문에 같은 오더 북을 쓰고 같은 마켓에서 집계를 하지만 주맥스 트레이딩 대회랑 바이비트 트레이딩 대회는 겹치지 않는다는 점, 팀이 겹치지도 않고 같이 경쟁을 하지도 않습니다. 바이비트를 하시는 분들은 바이비트에서 대회를 하면서도 주맥스에도 같이 참여를 하실 수 있다는 점 참고하시기 바라고요. 삼백 불만 있으면 대회에 참여가 가능하기 때문에 삼백 불이면 삼십만 원 정도밖에 안 합니다. 연습하시기 정말 좋다고 생각합니다. 저는 지금 시장을 선물 거래를 하지 않으면 돈을 절대 벌 수 없는 그런 장이라고 생각하고 있기 때문에 선물 거래를 웬만하면 배우시는 것을 지금은 추천드립니다. 선물 거래 뭐 하지 마라, 뭐 마진 거래 하지 마라, 그거는 상승장일 때, 상승장일 때 그렇게 말을 하는 거고요. 지금은 선물 거래 안 하고 현물만 하시면은 돈 벌기 힘드실 거예요. 그냥 해보시면 아세요. 제가 뭐 백 번, 천 번, 만 번 말해도 모르실 거예요. 근데 제가 말하는 거는 웬만하면 신뢰를 해도 된다고 제가 말씀을 드렸죠. 자, 근데 바이비트에서 왜 안 하고 주맥스에서 하냐? 제가 주맥스 거래소가 더 좋은 것도 있지만 저는 이런 부분을 말씀드리고 싶어요. 지금 상금이 바이비트는 팔백만 달러, 주맥스는 육백오십만 달러입니다. 지금 바이비트는 축구로 따지면 잉글랜드 이피엘, 잉글랜드 프리미어리그라고 보시면 되고, 여기 주맥스 더블유에스오티는 챔피언십, 챔피언십, 잉글랜드 챔피언십 리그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프리미어리그가 더 상급 리그죠, 당연히. 바이비트가 더 유명하고 더 이용자가 많기 때문에 당연히 참여자들도 더 많을 겁니다. 그런데 규모에 비해 상금풀은 별 차이가 나지 않습니다. 총 팔백만 달러, 주맥스는 육백오십만 달러. 저는 경쟁률에 주목을 하고 싶어요.
주맥스 경쟁률이 훨씬 더 적을 것이다. 그렇기 때문에 바이비트보다는 주맥스가 조금 더 경쟁력이 조금이 아니라 훨씬 있을 거라고 저는 그렇게 판단을 하고요. 여러분들과 이번에 팀전을 같이 참여해가지고 제 팀에서 정말 재밌게 같이 의견 공유하면서 한번 운영을 한번 해보고 싶어요. 제가 여태까지 여러 대회를 팀원 모집을 좀 해봤는데 제가 항상 시작할 때부터 모집을 안 하고 마지막 부분에서 되게 적극적으로 모집을 안 해서 그런지 인원수가 안 차서 그냥 실제로 제가 해본 적은 없거든요. 근데 이번에는 웬만하면 인원수가 좀 차서 여러분들과 함께 주맥스에서 개최하는 wsot 선물거래 트레이딩 대회를 함께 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입상을 하든 입상을 못하든 참가비는 없으니까요. 그냥 이왕이면 선물거래 하면서 대회도 같이 하면 좋은 거니까요. 어쨌든 여러분들과 함께 했으면 좋겠어서 이렇게 영상을 만듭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마지막으로 정리해드리면 사용 가이드를 보고 제 링크를 타고 가입을 한다. 로그인을 한 다음에 제 팀 링크를 클릭해서 로그인 상태에서 클릭을 하면 자동으로 지원하기 버튼이 뜹니다. 지원을 해서 제 팀으로 들어온다. 이게 끝입니다. 삼백 불은 여러분들이 보유를 하셔야 되고요. 삼백 불은 얼마 안 되는 금액이기 때문에 선물 거래를 하실 거면 그 정도 금액은 가지고 트레이딩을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 궁금하신 점은 댓글로 남겨주시면 제가 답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I'm walking alone, the streets are empty. The only thing I can see is my own silhouette. I'm getting stronger, step by step. The clock.